CCS충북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단양군 대강면 이장협의회 회장을 맡고 있는 박동수입니다. 저희 대강면은 조선시대 때 단양군의 동면과 남면에 속해 있던 지역이며 1917년 행정구역 개편으로 대흥면과 금강면을 통합해 대강면이 되었습니다. 대강면 동쪽은 경북 영주시 풍기읍과 봉현면, 남동쪽은 경북 예천군 효자면, 남쪽은 경북 문경시 동로면, 서쪽과 북쪽은 단양읍 등과 이웃하고 있습니다. 대체로 험준한 산악지대로서 죽령천과 금곡천, 남조천이 북서를 하면서 유역의 좁은 농경지를 이루고 있습니다. 남면 중앙부의 황장산과 흰봉산 일대에서 발원하여 흐르는 남조천을 따라 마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토지는 다른 지역에 비해 비옥하고 밭농사가 성하여 콩과 감자 등의 농작물과 황토마늘 등 특용작물을 재배하고 있습니다. 저희 대강면은 죽령고개 산신으로 다자구 할매를 모시는 풍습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자구 할머니는 신라시대의 골머리를 앓았던 지역 도적대를 소탕하는데 큰 공을 세운 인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이후 마을 사람들이 마을의 안녕을 위해 할머니를 죽령산신으로 모신다는 설화 속 인물입니다. 사인암은 남조천변에 평풍처럼 넓은 바위가 직벽을 이루며 위엄을 자랑하고 있는 곳입니다. 고려시대 경사와 역사에 능통했던 역동 우탁 선생이 정사품벼슬인 사인 재직 시 이곳에서 머물렀다는 사연이 있습니다. 제2단양 8경 중 5경에 해당하는 죽령폭포는 소백산에서 발원한 물이 죽령 계곡을 흐르다가 높이 2.7m에서 떨어지며 장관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단양군은 2025년 상반기 완공을 목표로 사업비 60억 원을 투입해 소백산 지방정원 조성 사업을 진행 중입니다. 사업이 완공되면 상권 형성과 관리 인력 수요 등으로 일자리 창출과 주민소득 연계 등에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대강면의 유일한 교육기관인 대강초등학교는 장림리에 있는 공립초등학교로 1929년 4월 15일 문을 열었습니다. 대강초 롤러스케이트장은 롤러스케이트 선수들을 육성하는 훈련 장소로 실력 있는 선수들을 배출한 스포츠 인재의 요람입니다. 훈훈한 인심과 푸른 자연을 간직한 대강면은 사통팔달의 지역이자 역사를 소중히 여기고 미래를 꿈꾸고 있습니다. 긴 시간 저희 단양군 대강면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